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 이해해봐. 더 닦아야 돼, 더 닦아야 돼.
구,
빨대를 꾹.
구, 됐다, 됐다.
됐어? 아름아, 이제 접어. 송편을 접어. 그렇지. 접어. 그렇지. 꾹꾹꾹꾹 눌러. 팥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. 꾹꾹꾹꾹. 옳지. 꾹꾹.
뚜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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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.
와, 뚜뚜야? 상어야? 누구 상어야?
아가, 끼, 끼.
아가 상어야? 아름아, 엄마 건 없니? <gasps> 엄마 이렇게 큰 거 먹어도 돼? 근데 너무 커. 작게 잘라줘.
아니야.
그 옆에 칼 있어. 쓱싹쓱싹 해줘.
짜자.
작게 잘라줘. 어? 다은이도 필요해? 아름아, 다 쓰고 다은이 빌려줘. 아름이 한 다음에 다은이 차례. 작게 잘라주세요. 두 개가 됐네. 아름이 큰 송편이 작은 두 개가 됐어. 아름아, 엄마 어떤 거 먹어도 돼? 이거 빨간 거 먹어도 돼? 엄마 하나 먹는다. 엄마 봐봐라. 맛있다. 먹어도 돼. 응. 맛이 어때요? 맛있습니까? 우리 다은이 맛이 어때요? 최고입니까? 하나 더 먹고 싶다. 하나 더 먹고 싶어. 고마워요. 거꾸로 한 거 아니야, 다은아? 칼이 거꾸로 된 거 같아. 쓱싹 쓱싹. 내 거래. 아름아, 그거 다은이가 내 거야 했잖아. 얼른 줘. 그건 무슨 모양이에요? 줘봐. 다은이가 자꾸 내 거라고 말하잖아. 꼭꼭 도장 같네, 도장. 응, 도장 쿡. 응, 도장. 아름아, 그거 이모랑 할머니 주게 비닐에 쌓아줄 수 있어? 비닐봉투 갖고 올 수 있어? 가지고 와. 거기 서랍 열매 있어. 아니, 아니, 두 번째 서랍. 저기 두 번째 서랍. 그거 열어봐봐. 그 위에 거. 그 위에 거 열어주세요. 아, 그거 쓰던 건데? 새 거, 새 거. 그 위에 칸에 있어, 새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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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두 번째. 하나, 둘, 두 번째. 밑에 거. 다은아, 도와줘. 두 번째 서랍에서 비닐봉투 새 거 갖고 와. 출동! 두 번째 서랍에서 두 번째 서랍. 어디 가요? 다은아, 두 번째 서랍에서 비닐봉투 있어. 그 위에 서랍. 그 위에 서랍. 응. 맞아, 맞아, 맞아. 거기서 비닐봉투. 그렇지, 그렇지. 하나, 하나. 뭐야, 하나만 갖고 와야지. 아름아, 도와줘. 뭐야. 하나, 하나, 하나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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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다은아, 아빠 것도 거기다 넣어줘. 아빠도 할머니네 가서 먹는데. 다 넣었어?
아니.
다은아, 봐봐. 다은아, 이해봐. 이빨이 붙었구먼. 이빨이 다 붙었는디?
아.
충치벌레 있어, 없어? 있어? 어떡해.
아하.
아름아, 아해 봐봐. 이빨이 붙었네. 양치해야겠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어이구, 잘하네. 빨개졌지? 다은이 거는? 다은이도 빨개졌어? 그럼 충치벌레가 다 나온 거야. 더 닦아야 돼, 더 닦아야 돼. 뽀로로 벌레도 잡아. 친구야, 나는 너를 사랑해. 친구야, 나는 너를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나는 아름이 다은이를 사랑해. Oh my God.